자, 이제 백삼십오 번 요거는 이제 대표 문제로 측정하겠습니다. 자, 일 번. <clears throat> 정당법 조항에 의한 합당의 경우에 합당으로 인한 권리 의무의 승계 조항은 강행 규정으로 본다. 자, 그래서 그 외에 이제 다른 내용의 결의는 다 무효다 이렇게 보거든요. 대법원 판례입니다. 그래서 합당으로 인한 권리 의무의 승계 조항은 강행 규정. 예, 요렇게 이제 기억하세요. 왜냐면 이 합당 과정들이 보면, 예, 기업의 뭐, 어, 그 병합, 합병하고 그 유사하게 엄청나게 그 이해 충돌이 대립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파 대 계파 간에, 예, 서로 다른 계파가 합쳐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파 대 간의 이익, 이익 충돌 이런 것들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합쳐진 계파 간에, 정파 간의 이해 충돌, 예, 이런 것들이 아주 극심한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대법원이 이거는, 어, 임의적으로 이제 처리하도록 만들어 놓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뭐 지네끼리 그러기로 했다 안 했다 하면서 뭐 맨날 다투고 난리가 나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합당하면 권리 의무가 무조건 승계되는 걸로 이렇게 강행 처리하는 게 맞다. 예, 뭐, 뭐, 지네가 원하거나 원하지 않든 간에 이렇게 이제 보는 게 우리 대법원 판례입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어, 정당이 그 소속 의원을 제명하기 위해서는 당헌이 정하는 절차를 거치는 외에 소속 국회의원 전원의 이분의 일 이상의 찬성이 된다. 네, 소속 의원 이분의 일 이상의 찬성. 요거 시험에 많이 나, 나왔죠. 이게 이제 과반수 하면 틀립니다. 과반수란 말은 반수, 즉 이분의 일을 초과해야 된다, 넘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분의 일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의 일이 이제 이상이라는 말은, 이상이란 말은 이분의 일을 포함해서, 그죠? 예, 이분의 일과 같거나 넘는 것, 이걸 이제 표현하기 때문에 과반수란 말하고 완전히 다르죠. 초과반수란 말하고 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게 또 삼분의 일 해가지고 또 오지문도 나오고 이러는데 뒤에 가면 또 보실 거예요. 예, 다 틀려요. 그래서 요거는 좀 외우셔야 됩니다. 이분의 일 이상의 찬성. 자, 됐고, 국회의원을 국회가 제명하려면 요거는 이제 정당 제명이죠. 예, 정당 제명, 예, 출당 조치입니다. 출당. 출당 조치인데요. 예, 요 이제 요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가 제명하는 거, 요거는 이제 국회 내에 이제 의원직을 상실하죠. 그죠? 의원직 상실하는, 요거는, 요거는 이제 의원직이 유지돼요. 의원직이 유지되고, 근데 요거는 이제 의원직이 상실되죠. 그래서 정족수가 훨씬 더 높아요. 헌법에 직접 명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국회의원을 국회가 제명한다. 국회 구성원으로, 구, 구성원 자격을 없앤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고 그 결과 재적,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이런 것들로 이제 가중되어 있습니다. 이건 헌법조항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지금 지문이 아주 좋은 지문이에요. 예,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삼 번. 정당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및 비례대표 지방의원 선거의 후보를 추천하는 때에는 후보자 중 백분의 삼십 아니고 오십입니다. 오십 이상을 여성으로 추천하되 어, 그 명부순위의 매 홀수마다 여성을 추천한다. 자, 백분의 오십 기억하시고 또 매 홀수 이것도 기억하는데 먼저 요거 좀 처리해보죠. 요걸 교번제라고 합니다. 교번제, 순번교차제라는 뜻인데요. 어, 여성 추천을 법이 요구했는데 어, 정당에서 여성을 추천하기는 하는데 아, 그 여성들을 최하위권으로 몰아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일삼오칠구 해가지고 어, 그 당선 가능성을 이제 높이기 위해서 매 홀수에 들어와. 그래서 항상 비례, 정당마다 비례대표 일 번은 무조건 여성이에요. 이 법에 따르면. 예, 무조건 여성. 그래서 그 옛날에 그 특히 정의당에, 정의당에 좀, 예, 특별한 비례대표 일 번이 있었죠. 예. 게이머 출신의 그 여성, 예, 문신해가지고 뭐 이런 거 <laughs> 사진 찍고 이제 이런 분들, 예, 예. 하여튼 그 이후 행보도 참 이상했어요. 저, 그 뭐야, 정의당에 아직 소속돼 있으면서 다른 데 <laughs> 새 당을 만드는데 참여하고 그러면서 정의당 의원으로서 새 당에 참여합시다 하면서 막 이래, 예, 그런 거 하다가 또 한 번 또 난리 나고 그랬었죠. 자, 교번제. 자, 그리고 당선율을 이제 제고하기 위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분의 오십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좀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칠 번 보십시오. 어, 여성 추천 제도인데요. 여성 후보 추천 제도. 자, 이 여성 후보들은, 어, 정치 영역에서, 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좀 열악했죠. 그죠? 사회적 약자입니다. 사회적 약자, 뭐 사회 정치적인 약자 집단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 약자 집단을 대변할 수 있는 어떤 대표들을 좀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예, 추천 제도를 두게 되는데, 이게 이제 선거의 유형마다 다르죠. 예, 지역구 선거, 그 다음에 이제 비례대표 선거가 달라지는데요. 좀 줄일게요. 비례선거, 예. 지역구 선거하고 이제 비례선거가 달라지는데, 예, 지역구 선거는 성격이요. 선거의 성격을 우리 헌재가 뭐라고 합니까? 지역구 선거는 후보 개인의 인물을 뽑고 뽑는 선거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줄이면 인물 선거의 속성을 가진다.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례선거는 정당의 지지율에 비례해서 예, 의원이 선출되는 이런 선거 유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후보자 개인의 어떤 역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속한 정당의 어, 인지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정당을 통해서 뽑히는 선거, 이래가지고 줄여서 정당 선거라는 표현을 우리 현재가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물 선거에서는 어, 인물 외적 요소, 뭐 성별, 지역, 학식, 재산 뭐 이런 것들을 함부로 강조하다 보면은 좀 무리가 따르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여성 추-, 추천 의무가 약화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인물선거에서는 이제 약화되어 있다. 요게 이제 포인트예요. 나와야 되고, 비례선거는 반대로 이제 강화되어 있어요. 예, 충분히 그런 것들을 고려해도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약화된 측면들이 삼십 퍼센트 추천해요.
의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오십 퍼센트 추천 의무 있습니다. 상당히 강하죠, 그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교번제 같은 것들이 적용되고요. 아니다. 자, 교번제. 교번제가 채택되고 있고, 여기는 이제 대응해서 보조금 제도가 있어요. 보조금 제도. 아, 저, 에, 예, 예, 맞습니다. 보조금 제도. 이렇게 이제 대비를 하시는데, 비례선거는 이제 강화돼 있다고 그죠. 강화돼 있다 보니까, 아, 삼십 퍼센트 이제 오십 퍼센트 추천 의무, 이런 것들을 이제 주고, 어, 지금 이제 지방선거, 아, 요거는 지역구선거는 조금 더 이제 자세, 자세하게 되는데, 이게 현실적인 의무로 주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추, 추천 보조금 같은 것들이 없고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기 때문에 보조금 제도 같은 유도책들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역구 선거는 삼십 퍼센트 이상 이제 추천 의무인데, 요게 이제 노력 의무예요. 노력해야 한다 해가지고 노력 의무다 보니까 그 노력을 유도하기 위한 이제 보조금 제도 같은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보조금이 있냐 없냐, 예, 이런 것들로 이제 구분해 하시고, 요게 이제 출제 포인트 되는데 주로 이제 요게 중요하죠. 예. 자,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제 사 번으로 갑니다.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유효투표수의 삼 퍼센트 이상을 득표했거나 지역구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오 석 이상 의석을 차지한 정당에 대해서는 당의 의석 할당 정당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얻은 득표율에 따라 비례대표 국회의원 의석을 배분한다. 구조적으로 일단 삼 퍼센트 오 석 뭐 이런 것들, 예, 오 석 이런 것들은 일단 구조가 괜찮아요. 자, 일단 국회의원 선거거든요. 자, 비례대표 선거 한번 볼게요. 비례대표 선거는 이쪽으로 뽑았고요. 자, 이제 국회의원 선거, 그 다음에 지방선거를 나눠서 그 의석 할당 그 배분 기준이 있어요. 할당 기준. 예, 여기 이제 저지조항이라고도 하는데요. 일단, 어, 삼 퍼센트, 어, 국회의원 선거는 이제 삼 퍼센트 또는 오 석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대표 선거에서 삼 퍼센트 지지를, 예, 정당이 받거나 혹은, 어, 지역구 선거에서 오 석을 얻거나, 예, 오화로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방선거는 좀 단순화돼 가지고, 아, 그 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이제 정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에 이르면 되거든요. 삼 퍼센트, 오 석, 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우리가 두 문자로 삼, 오, 오 해가지고 삼, 오, 곡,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외워보죠. 삼, 오, 오, 삼, 오, 오, 삼, 오, 곡, 삼, 오, 곡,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이 좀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삼 퍼센트 오 석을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예, 국회의원 선거에서 삼 퍼센트 오 석을 든 거는 일단 좋네요. 좋은데, 그 다음 내용이 이제 틀렸어요. 그래서 각 정당에 대해서 당의 의석할당 정당이 비례, 아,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얻은 득표율에 따라 요 부분이 이제 잘못됐어요. 요 부분이 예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최근에 그 준연동형 비례, 비례대표제 이런 것들이 도입되면서 조금 이제, 아, 달라졌거든요. 해설에 가보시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돼 있다. 그래서 이제 차이가 표현이 차이가 난다. 이런 것들인데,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이제 뭔지 한번 간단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확하게는 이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인데요. 어, 비례대표 의석을, 어, 지역구, 어, 선거의 결과와 이제 연동시키는 이제 내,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비례대표 의석을, 자, 지역구, 어, 선거 결과와 연동시키는, 예. 연동해서 배분하는 요런 이제 내용인데요. 결과적으로 요것만으로는 무슨 말인지 잘 안 와닿죠. 예, 조금 이제 써, 써볼게요. 아, 일단 어떻게 하냐면, 아, 우리 국회의원 의석이 총 법에 따르면 이제 지역구 비례대표 합쳐서 삼백 석이죠. 법률에. 예, 그 삼백 석을, 어, 정당 득표율로 일단 무조건 나눕니다. 예, 삼백 석을 정당 득표율로 이제 선거 치르고 나면 이제 정당 득표율이 나오죠. 그래서 그 득표율 또는 지지율에 따라 자, 일단, 어, 배분을 해요. 그럼 각 정당마다 몇 석, 몇 석, 몇 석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형식적으로 떨어지거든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어, 그 어떤 해당 정당이, 어, 지역구 의석이 이제 그, 그 정당 득표율에 미치지 못할 때, 그때 이제 비례대표 의석을, 어, 저 전체 이제 자기 의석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렇게, 어, 보태줍니다. 비례의석으로 보태줘요. 그래서, 어, 어, 지역구 의석수가 배분하고, 그 다음에 지역구 의석수가 정당 득표율에 미치지 못할 때 보다 적은 경우, 자, 어, 전체, 전체 의석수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비례의석으로 채워줘요. 그래서 이제 뭐 모자라는 의석수를 백 퍼센트 채워주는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채워준다 해가지고 이제 준연동형이라고 하거든요. 완전 연동이 아니라 준연동형. 예, 그래서 이제 지역구 의석수가 자기들이 이제 지금 이제 전체 표로서 지지를 받은 득표율보다, 예, 적을 때 그만큼의 이제 그, 어, 석수, 석수, 석수가 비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득표율로 나눈 의석수에 못 미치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비례의석으로 채워주는, 예, 요런 이제 내용이, 어, 지금 이제 연동, 연동형입니다. 연동형인데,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복잡해져 있죠. 예, 상당히 복잡하지. 금방 지문에서 보듯이 그렇게 단순하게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문처럼, 어, 그 일정한 이제 저지조항 기준을 갖춘 정당에 대해서 당의 정당이 비례선거에서 얻은 득표율만으로 배분하는 게 아니라 지역구 의석수하고 득표율을 대조해가지고 이제, 어, 적은 뭐 모자라는 부분, 예, 의석수로 채워지지 않은 부분을 또 그것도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비례석, 어, 비례의석으로, 비례의석의 명분으로 이렇게 메워주니까 결국 훨씬 이제 복잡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어, 이런 단순한 결과물이 기준이 아니다. 단순한 기준이 아니다. 훨씬 더 복잡한 기준이 되어 있다. 준, 뭐, 준은 빼도 됩니다. 예. 연동형 비례대표제 하에서 네, 아주 더 복잡하게 기준이 잡혀 있다. 요걸 이제 좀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으로 갑니다. 정당의 보조금을 배분함에 있어 교섭단체의 구성 여부에 따라 차등을 두는 것은 합헌이다. 좋습니다. 아, 교섭단체의 구성 여부. 교섭단체가 나중에 이제 통치구조원 배우는데, 와, 우리 국회법이 교섭단체의 협조주의를 채택을 하면서 그때 이제 그 회의의 조직과 운영이나 이런 전 과정에 어떤 이제 그 원활한, 어, 어떤 진행을 위해서 이런 협상권을 가지는 협상 조직을 보장하거든요. 그게 이제, 어, 이십 명 이상을, 이십 석 이상을 가진 정당이거나 또는 이십 명 이상의 의원들이 합친 집단, 의원 집단, 요들에게 이제 협상권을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 이제 기본이 이십 명이에요. 이십 명. 그죠? 예, 그러다 보니 이렇게 이제 덩어리 있는 정당, 덩어리 있는 집단일수록 정치 형성의 기여도가, 예, 확보되죠. 네, 그래서 정치 형성, 기여도를 고려한 합리적 차별 이라고 하면서 우리 현재가 합헌으로 봤습니다. 예, 기여도를 고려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이제 덩어리를 갖춘, 예, 조직일수록, 예, 어, 국민의 이제 정치 의사를 이제 실현시키고, 예, 이렇게 이제 기여할 수 있는, 어, 그 역량들이, 역량들이 이제 확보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교섭단체를 구성하지 못한 어떤, 예, 뭐 낙계 의원들하고 차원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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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별, 뭐, 보조금은 이제 정당에 주는 건데, 하여튼 어쨌든 이십 석 이상의 정, 어, 이십 석 이상 정도 가지는 이런 이제 덩어리는 정당하고 그렇지 못한 정당의 이제 차별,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얘기하는 건데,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기여도의 크기가 충분히 다를 수 있다는 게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좋다라는 게 우리 판례입니다. 자, 백삼십오 번 아주 어렵고 또 중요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